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스팍입니다. 오늘도 오 분 비보이 시간이 찾아왔습니다. 오늘은 토마스 나인틴 콤비네이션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토마스 나인틴은 토마스 연계기 중에 가장 난이도가 높기 때문에 토마스를 기본으로 열 바퀴 정도는 칠 수 있도록 하셔야 하고요. 숙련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좋고 나인틴도 한 바퀴 정도는 할 줄 아셔야겠죠. 저도 토마스랑 나인틴이 어느 정도 마스터가 된 상태에서도 이 콤비네이션 하는데 육 개월 정도가 걸렸기 때문에 배우지 못한 것도 있지만 그만큼 난이도가 높은 연계이기 때문에 본인이 토마스나 나인틴이 부족하다고 생각하시면 영상을 먼저 보고 와주시고요. 연습이 충분히 되셨다고 생각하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 기술을 연습하면서 연구했던 팁들을 몇 가지 알려드릴 텐데요. 네, 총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팁은 두 번째 짚히는 손이 엄청 빨라야 합니다. 저희가 토마스를 짚을 때 원 차고 투, 쓰리 이렇게 총 세 번의 손을 짚죠. 토마스 나인틴은 두 번째 짚히는 손으로 어, 거의 물구나무 높이까지 올라가야 하기 때문에 옆 토마가 될 때쯤에는 이미 팔십 퍼센트 정도가 올라가 있어야 됩니다. 네, 두 번째 팁은 앞토마가 낮아야 됩니다. 높은 곳에서 더 높게 올라가는 것은 힘들고요. 근데 낮은 곳에서 높은 곳으로 올라가는 건 쉽습니다. 힘을 받기가 더 좋다고 할까요? 네, 세 번째 팁은 팔십 퍼센트의 힘만 가지고 토마스를 찹니다. 왜 그러냐면요, 토마스를 찼으면 두 번째 손이 짚일 때 더 많은 힘을 줘서 위로 물구나무까지 올려야 하기 때문에 처음 찰 때 모든 힘을 다 써버리면은 이 토마스의 변화를 주기가 힘들겠죠. 그래서 어느 정도 힘을 남겨둔 채로 충분히 세게 차지만 남은 힘으로 두 번째 손으로 물구나무까지 올리시면 됩니다. 네, 세 가지 정리를 해드리면은 적당한 힘으로 낮게 차고 두 번째 손을 빠르게. 네, 제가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이렇게 세 가지고요. 또 여러 가지 트레이닝 방식이 있는데요. 제가 몇 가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가장 기본적인 토마스 한 바퀴를 차고 다리를 대고 나인틴으로 올라가는 연습. 그냥 네, 이렇게 하는 방식인데 이거는 토마스 나인틴에 그렇게 도움은 안 되고 그냥 어떤 감으로 돌아간다 그 정도를 트레이닝을 할 수가 있겠죠. 두 번째는 양말을 신고 하는 연습입니다. 네, 제가 전에 알려드린 토마스 연습 방식처럼 다리를 쓸어서 올라가는 연습을 하시는 겁니다. 네, 세 번째는 이렇게 도구를 이용해서 하는 건데요. 네, 어딘가에 이렇게 다리를 미리 꽂아놓고 V자 토마스에서 이렇게 물구나무를 올려주는 연습입니다.
네, 그나마 이 세 가지 트레이닝 중에서는 마지막으로 했던 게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세 가지의 연습 방식도 다양하게 연습을 해보시고요. 아까 말씀드린 적당한 힘으로 최대한 낮게 차고 두 번째 손 빠르게 잊지 마시고 연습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앞서 말씀드렸듯이 토마스 콤비네이션 기술 중에 난이도가 상당히 높은 기술이기 때문에 시간이 좀 걸릴 수도 있지만 잘 알고 하신다면 저보다도 훨씬 빠르게 동작을 성공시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